다윗은요, 목동이었어요. 그런 목자로 있으면서 하나님 나의 목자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신다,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어요. 블레셋 진영에서 한 장수가 나왔어요. 골리앗입니다. 얼마나 키가 크고 기골이 장대하든지. 그때였습니다. 다윗이 나아갑니다. 내가 저놈을 저놈을 그냥 일격에 가격해가지고 쓰러뜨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사울왕이 뭐라고 그래요? 너는 소년이야. 사울왕이여, 걱정 마십시오. 내가 그냥 그 사자 곰의 수염을 잡고 쳐 죽였던 것처럼 그처럼 될 겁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상황이고 환경이고 소용없습니다. 주의 종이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미 이기는 싸움이야. 이 믿음입니다. 영적인 싸움이라 이 말입니다. 골리앗과 다윗의 싸움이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에 오고 오는 상황과 환경이 있는데 언제나 그것은 여러분 정, 영적인 전쟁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믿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느냐 안 맡기느냐, 하나님께 간구하느냐 안 하느냐, 약속을 붙드느냐 안 붙드느냐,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믿고 알고 있느냐, 그 영적인 전쟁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거인은 무엇입니까? 관계 문제입니까? 재정적인 문제입니까? 죄의 문제입니까? 밤에 여러분들을 늦게까지 잠 못 이루게 하는 것이 무엇이지요? 여러분을 좌절시키는 것은 무엇이고 여러분 마음에 상처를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인생에 오고 오는 문제에 내가 하나님께 맡기고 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소망을 갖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해결하신다. 이 믿음을 갖는 것이 오늘 여러분 예배의 목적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믿음 안의 승리가 골리앗을 무너뜨린 다윗과 같은 그 믿음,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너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구원의 역사를 보라라고 했던 모세와 같은 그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호와의 크고 위대하신 역사가 행하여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